다음으로 콜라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어떤 노래가 준비가 되어 있죠?
제가 리메이크를 한 노래인데 김현철 선배님의 오랜만에라는 곡인데 그 곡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
오랜만에 느껴보는 음, no, no.
이 노래를 근데 선곡을 해주셨더라고요.
네네네.
그래가지고 좀 놀랐어요.
통했네요.
네.
어, 어, 뭐 그쵸. 예. <laughs> 그쵸. 불러주셨다고 얘기 들었을 때 기분 되게 좋았어요. 왜냐하면 아, 아, 제 노래를 아, 평소에 아, 아 하셨구나.
아, 그래요? 듣죠. 많이 들어요. 되게 많이 들어요.
약간 이런 어, 약간 이런 느낌.
아, 그럼요.
<laughs>
평소에도 제가 되게 되게 즐겨 듣고 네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.
네, 그러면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.
우!
Hey. 나의 머릿결을 스쳐가는 이 바람이 좋은걸. 그 누구에게도 설명할 수 없는 이 기분. 음, 밤은 벌써 이 도시에
나의 가슴 속을 메워주는 이 불빛이 좋은걸. 아무에게라도 전해주고 싶은 이 기분. Oh no no. 밤은 어느새 이 도시에 지나쳐가는 사람들의 흥겨운 모습,
나를 비웃는 가로등의 고독한 미소.
나는 또 뒤돌아보지만 내게 남아있는 건 그리움.
오랜만에 느껴보는
No no no. 이런 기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기분.
오랜만에
내게 들려오는 흐뭇한 그 얘기들이 좋은걸. 언제까지라도 간직하고 싶은 이 기분. Oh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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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은 어느새 이 도시에
지나쳐가는 사람들의 흥겨운 모습, 나를 비웃는 가로등의 고독한 미소. 어, 나는 또 뒤돌아보지만 내게 남아있는 건 그리움.
오랜만에 느껴보는 음, no, no. 이런 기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기분.
오랜만에 오랜만에 느껴보는
No, no, no. 이런 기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기분.
오랜만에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떻게 아이 컨택 많이 하셨어요?
어, 좀
<laughs> 제가 많이 이렇게 봤는데.
아, 네. 아, 그러세요?
가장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부르니까 또 되게 새롭네요.
감사합니다.
너무 좋고. 네.
되게 잘 어울렸어요.
아, 아 그러니까 제가 약간
원래 두 분의 노래였던 것처럼.
아 진짜
아, 예.
네.
감사합니다. 어, 원래 네.
네, 너무 잘 어울렸어요.
약간 제가 로우 톤이고 약간 하이
네, 제가
네, 맞아.
톤이셔가지고 그죠?
하이톤이니까
약간 네, 예.
그래서 이렇게, 예, 되게 좋았어요.
저도 합주 때 맞춰보고 되게 잘 어울린다고 작가님들이 해주셔가지고 어 되게 기분 좋았습니다.
네 해주셔가지고 네. <laughs> 아, 어, 어, 토크가 어떤 방향으로 가도 좋았습니다로 끝나네요.
<laughs> 왜요? 아, 그래요? 아,
뭐뭐 했습니다.
<laughs> 네,
<laughs> 니다, 니다로다.
예. 좋습니다.
좋았습니다로.
<laughs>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<laughs>
아!
아, 아, 조지님 너무 재밌으신데.
야, 너무 좋네요.